조지아 조지아는 따뜻한 기후와 풍부한 자연, 여유로운 생활 환경으로 은퇴 후 한 달 살기에 적합한 지역입니다. 특히 자연과 문화, 의료 접근성, 생활비 등을 고루 갖춘 도시들이 많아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조지아에서 은퇴 후 한 달 살기에 추천하는 도시 세 곳을 서술형으로 소개합니다. 세인트 사이먼스 섬. 조지아 주해안에 위치한 세인트 사이먼스 섬은 은퇴자들에게 특히 인기가 높은 도시입니다. 바닷가를 따라 펼쳐진 하얀 모래 해변과 오래된 등대, 아기자기한 상점과 맛집들이 조화를 이루며 느긋한 삶을 누리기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이곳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지니고 있으며 고급 골프 코스와 자연 산책로가 많아 여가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또한 노년층 비율이 높아 비슷한 세대들과의 교류도 용이하고 인근 브런즈윅에 위치한 의료기관을 이용할 수 있어 건강관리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2점 클락스빌. 북부 조지아의 산자락에 위치한 클락스빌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소도시입니다. 산과 호수, 계곡이 어우러진 이 도시는 야외 활동을 좋아하는 은퇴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낚시, 하이킹, 강에서의 카약 타기 등 다양한 활동이 가능하며 예술과 문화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어 갤러리, 공예 상점, 지역 음악회도 자주 열립니다. 생활비가 비교적 저렴한 편이고 데모레스트 지역의 의료기관을 이용할 수 있어 시골의 조용함과 함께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3점 에슨스. 조지아 대학교가 위치한 대학 도시 에슨스는 문화적 활기가 넘치는 곳으로 젊은 감성과 시니어 삶이 공존하는 특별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공연과 전시, 음악 페스티벌 등이 열리는 이 도시는 예술과 문화를 사랑하는 은퇴자에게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또한 크고 잘 정비된 공원, 도서관, 카페들이 많아 산책하거나 여유롭게 책을 읽는 삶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의료 서비스도 뛰어나며 대학과 연계된 병원과 전문 의료기관이 많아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세 도시 모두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 한 달 동안 살아보며 자신에게 맞는 생활 방식을 시험해보기에 좋습니다. 조용한 해안가의 삶, 자연과 함께하는 전원 생활, 문화 중심의 활기찬 도시 생활 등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더 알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를 선택해주세요.